안녕하세요. 비제이 화랑입니다. 예. 오늘은 스페셜 솔저 두 번째 편입니다. 음, 제가 음, 그, 그 사이에 A급을 만들었어요. 조합을 해서. 근데 A급이 어, 안 좋아요. 안 좋아요. 왜 안 좋은지 모르겠지만 뭐 일단 하, 해봅시다. 사람이 좀 많은 곳이 좋은데. 나 말고. 오, 좋은 건가? 다 B급 아니면 A급인데 이거 뭐야, 좋은 것 같은데? 왜 전투가 안 끝나? 아, 진짜 관전 싫어, 나. 됐어, 빨리 시작하라고! 언제 시작하는 거야? 그래, 이게 낫다. 어, 어, 어디 있었어? 아, 옆에 있었구나. 나 몰랐어. 랄라랄라라. 렉이 왜 이리 많이 걸려? 랄라랄라라. 어머, 너무 접근이 센 것 같은데? 이쪽으로 가볼까? 저기다. 랄라랄라라. 사람이 뭐야? 아, 피해야 돼. 오, 이 사람 다 죽였어? 와, 잘한다. 아니, 내 목이 낚아채 가지 마. 왜 내 걸 낚아채가? 니가, 어. 우와, 그래도 우리 팀 잘하네. 와, 이 국대 지금이야. 와, 이는 진짜 잘해, 이는. 랄라랄라라. 어머, 여기가 어디지?
아니, 왜 내가 조준을 잘못하는 건가? 왜 이래 안 맞아? 음, 아, 음. 아, 그래도 국제 지금이야님이 이기고 있잖아. 잘해. 아니, 누가 죽였어? 여기 죽일 사람이 있어? 김, 김춘 죽일 사람 있어? 잘 죽어라. 잘 죽어라. 아. 오, 그래도 우리가 이겼다. 헤드샷. 오오오오오. 어, 그래, 해볼까? 와, 돈 진짜 많이 들어. 와. 이거라도 강화시켜야지. 캐릭터 좀 강화시켜볼까? 이게 어디 있어? 랄랄랄라라. 시작해, 빨리. 어, 아까 만났던 사람이다. 언제 시작이야? 빨리 시작해! 반장 시작! 어, 반장 누구야? 반장 누구야? 반장 없는데? 없나? 반장이 없으면 어떡해. 뭐야, 반장이 없어. 뭐야, 조건이야? 나 조건인 줄 알았다. 와, 동시에 맞췄네. 아, 동시에 맞춘 게 아니라 둘 다 죽었어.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. 아, 닌자냥! 난 일 닌자냥, 난 일 싫어해. 닌자냥, 닌자냥. 어, 닌자냥. 난 널 싫어해. 난 일 죽일 거야. 죽였다. 으아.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. 이런 영상도 올려야 되는데 나중에 돌리기. 더블 킬. 닌자냥! 또 날 죽였어, 닌자냥! 닌자냥. 닌자냥, 넌 우리를 왜 이렇게. 야, 십일 킬이야, 닌자냥! 닌자냥, 닌자냥, 닌자냥. 닌자냥 죽었네. 쌤통이다.
Taking fire. Enemy down. Enemy down. Taking fire.
아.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 오, 우리가 이겼다. 일 킬 차이. 와. 음. 뭐지? 네, 지금까지 영상 잘 보셨나요? 네, 짧았지만 그래도 어, 오랜만에 어, 하는 영상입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빠이빠이, 안녕.